이런 자리가 열리고 나면 왜 제가 직장을 삼십육 년이나 다녔지? 나도 빨리 창업했어야 하는 건데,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. 오늘 이 계기를 통해서 우리 입주기업들이 투자로 연결될 수 있는 사례들이 더 늘어날 수 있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도 열심히 입주기업들을 도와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저는 여태까지는 굉장히 창업 초기다 보니까 이게 사실은 당장에 투자금을 유치한다기보다는 다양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많이 있으면 예, 좋을 것 같습니다.
어떻게 보면 올해 처음 데모데이를 시작함으로써 작년에 좀 결과물들을 한번 검토받고 좀 평가받는, 그러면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방향에 대해서 조금 정리가 된 것 같아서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